자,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제가 강조 드릴 종목은요, 로봇주 중에서 주가 바닥에서 앞으로 좀 추가적인 상승이 기대되는 종목이에요. 나우로보틱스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꼭 한 번씩 먼저 좀 부탁을 드릴게요. 자, 나우로보틱스 어, 올해 오월 달에 상장해서 굉장히 강한 모습 보여주다가 유월, 칠월, 팔월 계속해서 조정받다가 이제 다시금 거래대금 붙으면서 반등이 나오고 있거든요. 주가 바닥에서 로봇 관련 지금 재료들이 부각되고 있기 때문에 주목을 해보자라는 건데, 자, 나우로보틱스 같은 경우는 현재 아, 스물아홉 개의 제품 라인업을 갖고 있거든요. 산업용 로봇 스물세 개, 물류 로봇 여섯 개를 보유하는데, 단순히 뭐 숫자가 많다라기보다 직교 로봇, 다관절 로봇, 뭐 스카라 로봇, 로봇 전 영역의 풀 라인업을 구축했다라는 점에서 지금 나우로보틱스가 아, 이 레퍼런스를 보유하고 있는 데가 뭐 자동차, 이차 전지, 화장품, 의료기기, 가전, 다양한 산업군으로 진출할 수 있는 발판이 이미 마련을 했다. 라인업이 굉장히 많으니까요. 그래서 주요 고객사가 현대모비스, 뭐 서진 오토모티브, 인지컨트롤스 요런 데 지금 이미 자 납품이 된 상태고, 사백 건이 넘는 자동화 프로젝트 레퍼런스를 이미 확보를 했어요. 그래서 검증된 어떤 경험치를 갖고 있어서 앞으로의 프로젝트 수주에서도 유리한 포지션을 차지할 수 있다라는 거고, 뭐 물류 자동화, 공정 자동화 요런 쪽으로 노란봉투법의 영향으로 엄청나게 앞으로 이제 시장이 커진다라고 했을 때 나우로보틱스가 굉장히 유리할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려볼게요. 자, 나우로보틱스는 뭘 만드냐? 단순히 뭐 로봇만 조립하는 회사가 아니라 로봇의 프레임워크라든지 모션 제어 소프트웨어라든지 자체 하드웨어를 설계할 수 있는 기술까지 내재화를 한 상황이에요. 그래서 고속 고정밀의 모션 구현이 가능하고 내구성, 안정성까지도 로봇들이 확보를 하고 있는데, 그 다음에 감속기 같은 거, 로봇의 핵심 부품도 나우로보틱스 점차 내재화율을 지금 높이고 있어서 칠십 퍼센트 중반에 달하던 원가율이 내년이 되면 육십 퍼센트까지 낮아질 것으로 전망이 되거든요. 그러면 원가가 십 퍼센트나 낮아지니까 수익성 개선, 흑자 전환의 가능성이 지금 굉장히 커졌다. 자, 기사를 보면 증권가에서 주목하는 이슈가 이제 해외 진출 기대감인데, 자, 글로벌 협력 이공장 증설이라는 재료가 나왔어요. 글로벌 기업 중에 제트사라는 이 로봇 기업이 있는데 여기랑 전략적 협업을 통해서 중대형 사이즈 로봇 오디엠 제품 개발이 이제 본격화되고 있고요. 일곱 개 모델 중에 벌써 세 개가 선제적으로 진행이 되고 있다. 그리고 국내 시장에서 쌓은 이런 어떤 경쟁력을 기반으로 해서 해외 진출해서 매출이 나오면 주가도 당연히 강력한 모멘텀이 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이 제트사와의 전략적 협업으로 이미 중대형 로봇 개발하고 있다라는 게 하나의 어떤 포인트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 공장 지금 증설 중이에요. 내년 이월에 준공 예정인데, 자, 이 공장 증설이 이제 완료가 되면 생산 능력이 나울 로보틱스가요, 삼백억에서 천이백억까지 네 배로 확대가 됩니다. 그래서 대규모 고객사와의 어떤 반복적인 수주가 가능해지는 capa가 늘어나는 거거든요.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증권가에서 내년 하반기부터는 흑자 전환도 충분히 가능하다, 이런 이야기까지 나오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 공장이 내년 이월인데 삼백억에서 천이백억으로 네 배 증가한다. 흑자 전환 기대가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뭐 직교, 스카라, 다관절 로봇 같은 라인업을 보유하고 있는데 글로벌 지사와의 전략적 협력을 통해서 중대형 로봇 개발이 진행 중이다. 다양한 산업군으로 이런 로봇들 공급이 확대할 수 있는 경쟁력이 있다. 아니, 로봇 자동화 지금 스마트 팩토리 엄청나게 이슈잖아요. 물류 자동화, 공정 자동화. 나울 로보틱스가 수혜를 받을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해외 진출로 똑같은 얘기거든요. 성장 드라이브가 확대가 되고 있다. 이런 모멘텀이 있습니다. 그래서 소프트웨어와 자체 하드웨어 설계 기술을 이미 확보를 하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부각을 받을 수 있는 기업이다. 이렇게 말씀을 좀 드려볼게요. 나울 로보틱스의 매출액 추이가 이렇게 증가할 수 있는 재료가 붙었기 때문에 일단은 capa 확장시키고 글로벌 지사와 협력하고 있고, 그 다음에 실질적으로 원가율 낮추고 있고, 그 다음 다양한 어떤 로봇의 풀 라인업을 구축하면서 다양한 산업군으로 진출할 수 있는 모멘텀이 있다. 요것만 기억하시면 나울 로보틱스가 왜 바닥에서부터 반등이 나오는지, 그리고 앞으로 더 올라갈 수밖에 없는지 자, 이해를 하셨을 겁니다. 기술 내재화돼 있고 핵심 부품 국산화하고 있고, 그래서 글로벌 로봇 기업으로 이제 capa 늘리면서 도약을 준비하고 있기 때문에 나울 로보틱스를 주목을 바닥에서 해보자라는 거고요. 지금 이런 중소형 로봇주들 돌아가면서 순환매가 나오고 있기 때문에 나울 로보틱스도 바닥에서부터 강하게 반등이 나올 수가 있다. 지금 주가 만 팔천 원대입니다. 일 차 목표가 이만 오천 원 라인까지 나울 로보틱스 강조를 드려보도록 할게요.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제가 텔레그램에서 매일마다 하루에 한 종목 장 시작하기 전에 여러분들께 뭘 사야 되는지 오늘 one day one pick 종목을 공유를 드리고 있잖아요. 우리 구독자분들 누구나 참여하실 수가 있는데, 자, 지난 금요일에 에이치제이중공업 말씀을 드려서 이거 어떻게 됐어요? 보시면 영 퍼센트에서 이십오 퍼센트까지 급등하면서 안정적으로 수익을 냈다라는 거. 자, 누구나 우리 구독자분들 one day one pick 텔레그램 들어오실 수가 있습니다. 이십팔 일 목요일에는 조선 기자재 종목 엔케이라는 종목 말씀을 드려서 이것도 삼 퍼센트에서 십칠 퍼센트까지 이십팔 일 날, 그죠? 급등 수익이 나왔다라는 거. 이십칠 일에는 뭐 강조 드렸어요? 에스엔시스, 마찬가지로 조선 기자재 관련 종목 말씀드려서 에스엔시스 이십칠 일 요날 영 퍼센트에서 십육 퍼센트까지 급등하면서 안정적으로 수익을 또 챙겼다라는 거. 자, 그 다음에 하나만 더 볼까요? 이십육 일 코닉 오토메이션, 코닉 오토메이션 이십육 일이죠. 요날 구 퍼센트에서 이십이 퍼센트까지 급등하면서 또 수익이 났다라는 거. 이십오 일은 원익홀딩스 로봇 관련주로 원익홀딩스 이십오 일 날 강조드려서 계속해서 오르잖아요. 이렇게 이십오 일 날 삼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까지 급등이 나왔다. 요런 종목들을 매일마다 여러분께 강조드려서 자, 팔월 지난주에 수익 다 났다라는 거야. 그래서 매일마다 장 초반에 우리가 어떤 종목 매매해야 될지 여러분 고민되시잖아요. 하루에 그냥 한 종목 제가 찝어드리는 거 영상을 통해서 탑쓰리 강조드리고 그 중에서 뭐 사야 되는지 한 종목만 딱 집중해서 아침에 수익을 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수익 내고 시작하면 분명히 여유가 생겨요. 그래서 벌써 구월이잖아요. 구월. 이제 구월이잖아요. 자, 함께하길 원하시는 분들 one day one pick 텔레그램에 들어오길 원하시는 분은 위에 제 휴대폰 번호 자, 공일공 칠구이이 팔이칠삼 번으로 뭐라고? 구월이라고 구월이라고 두 글자 적으셔서 저에게 문자 남겨주시면 one day one pick 텔레그램 들어오실 수 있는 링크 답장으로 바로바로 공유드리고 있거든요. 꼭 활용하셔서 구월에 안정적으로 한번 수익을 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원픽 텔레그램 들어오시고요. 나는 텔레그램 어떻게 하는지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자, 문자로도 여러분들께 종목 공유 드리고 있거든요. 보시면 자, 요렇게 문자로도 one pick 종목 동일하게 공유 드리고 있어요. 뭐 팔월 이십칠일 에스엔시스 말씀드려서 수익 냈다라는 거.
자, 이렇게 one pick 종목 문자로 나는 텔레그램 잘 몰라서 문자로 매일마다 받아보길 원한다 하시는 분은 위에 번호로 참여 칠구이이 팔이칠삼으로 참여라고 두 글자 남겨주시면 문자로도 one pick 종목 공유 드리고 있으니까 요것도 꼭 잘 활용을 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종목들 엄선해서 매일마다 강조 드리고 있어요. 그러니까 체크하시면 분명히 수익 난다라는 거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고요. One day one pick 종목들 잘 활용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구월이라고 남겨주시면 함께 하실 수 있어요.